반갑습니다. 주식 서프라이즈의 이대용 대표입니다. 최근 전자결제 관련 업종들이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갤럭시아머니트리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다날, 이외 종목들 모두 다 강한 모습 동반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전자결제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한 차례 강한 모습이 보였죠. 왜 그렇습니까? 이 비대면 시장이 커지면서 앞으로 수혜받을 업종 자체는 이 전자결제다라는 부분이 많았고요. 그리고 상장 관련돼서 이 전자결제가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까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지속 이슈가 등장하고 있죠. 일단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는 뭐가 나왔습니까? 자, 자회사 갤럭시아 메타버스 NFT 플랫폼 이런 부분이죠. 자, 이런 부분이 다뤄지면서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요. 또한 뭐가 있습니까? 다날 같은 경우는 플렉스페이죠. 갤럭시 K와 미술품, 가상, 자산 결제 지원 관련 MOU 체결 소식 등이 이 다날의 강한 상승폭을 키우고 있다. 자, 그래서 이 전자결제 관련 업종들이 하나둘 이슈가 쏟아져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전자결제 관련 주가 어떤 게 있는지 또 어떤 부분을 기대해 볼 수 있는지를 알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해당 종목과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전에 갤럭시아 머니트리하고 다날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비대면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서 전자결제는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업종이다라 여러분들께서 먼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한 상황에서 메타버스라든가 추가적으로 앞으로 발생될 수 있는 이슈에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어떠한 종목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가 켜 있으니까 NHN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편결제 사업 부분이죠. 여러분께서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페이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페이코와 광고 사업 부분 단순 물적 분할 방법으로 분할하여 NHN, 페이코 설립 뒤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사실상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슈 받을 일도 많고요. 이로 인해서 발전될 수 있는 결제 사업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지금 주가가 어디 위치해 있느냐? 과거의 전고점 구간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시점을 돌파 시도를 보일 것인데 보통 한 번에 돌파를 하지 못한다. 보통 맞고 떨어지는 형상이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신규 공략 시에 과거의 지지와 저항으로 갭을 한번 만들었던 이 해당 가격대에서 공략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 또 있을까요? 자, 세틀뱅크라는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뭐 카카오뱅크 관련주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사실 상장 이래로 아직까지 제대로 된 시세를 한번 낸 적이 없었죠. 자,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상승할 수 있는 명분은 하나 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자결제 관련주들이 동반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 이슈를 하나씩 머금고 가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 세틀뱅크 또한 뭐 카카오뱅크가 될 수도 있고 이 같은 부분에서 발전될 수 있는 부분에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된다. 자, 전자금융 및 결제 플랫폼을 제공하는 핀테크 업체입니다. 결제 플랫폼을 제공하기 때문에 앞으로 메타버스라든지 이외 관련 사업들로 이슈가 다루어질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주가는 상승하기 위해서 명분이 필요하다. 자, 이 종목 상승을 너무 하고 싶은데 명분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하지만 명분이 점차 나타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세를 이번에 잡아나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가 자체도 사실 크게 부담스러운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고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코리아 센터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리아 센터는 뭐냐? 글로벌 전자상거래 토탈 솔루션 업체인데, 자, 이 종목은 뭐 메타버스 이쪽으로 연결되기는 조금 어렵지만 전자상거래이기 때문에 추후 뭐가 있겠습니까? 뭐 소비 진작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 의해서 발생이 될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지금 with 코로나 시대가 열렸고요. 그로 인해서 발생될 수 있는 이 전자상거래 쪽, 글로벌 전자상거래 쪽에서 이슈 발생을 여러분들께서 기대해 보셔도 좋다고 보여지고요. 주가적으로 봤을 때도 한 차례 상승세 이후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지속 나타나다가 밀렸죠. 밀린 상황 속에서 다시금 주가를 돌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단기적 저항은 어딥니까? 8,000원대가 단기적으로 좀 저항이 강하게 있죠. 이 시점을 강하게 돌파가 나타나는지 체크 이후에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쿠콘이라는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하는 종목이냐? 자, 마이데이터, 간편결제 서비스 등에 필요한 정보를 API 형태로 제공하는 정보 제공 업체다. 자, 쿠콘 같은 경우는 이슈가 나타났죠. 무상증자 이슈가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정지가 된 상황인데요. 자, 무상증자 그리 많은 부분은 아니죠. 0.2주, 0.2주, 한 주당 0.2주니까 그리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상승을 유발시킬 요인이 등장을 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진입을 고려하실 때 보여야 될 부분은 뭐냐? 자, 해당 부분을 돌파가 나타나는지, 그리고 돌파가 나타났을 때, 혹은 시초가, 갭상승을 했을 때 그 시초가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고려를 해봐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초가가 이탈했다는 거는 어느 정도 매도세가 많이 나타났다는 것이겠죠. 자, 주가가 매도세가 들어오면서 쭉 끌어올렸는데 다시 내려온다는 것은 매도세가 나타났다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초가를 기준으로 해서 이 종목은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 종목은 뭘 보냐 봤을 때 참 여러 종목이 있습니다. KG 모빌리언스도 있을 것이고요. 뭐 다날, 뭐 인포뱅크, NH 쌍국사이버결제, 인포바인, 참 여러 종목이 있는데 저는 이 ICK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ICK. 자, ICK가 뭐 하는 종목이냐 봤을 때 신용카드 사업도 하고요. 전자결제 사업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사실 전자결제 관련주라고 쳤을 때 많은 부분에서 다루어지진 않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도 상당히 끼가 있기 때문에 과거 대시세를 한번 냈었죠. 과거 대시세를 한번 냈던 1,000원짜리 종목이 5,400원까지 5배 이상 급등세를 보였던 이력이 있습니다. 자, 어떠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냐 봤을 때는 스마트 카드 및 전자화폐 제조업체입니다. 주로 국내에서 신용카드를 제조하여 경영은행 및 카드사 등에 공급하고 있고요. ICK 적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역화폐 카드, 하이패스 카드 등 스마트 카드를 제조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분명 여러 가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카드 쪽에 상당히 많은 사업을 영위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죠? 지역화폐도 하고요. 하이패스 카드도 하고요. 자, 이 부분에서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이 뭐냐? 자, 지역화폐 카드라는 것은 어느 후보의 정책적인 부분하고도 상당히 맞물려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한 정책 주면에서도 앞으로 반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후에 메타버스 시장 성장이라든지 이러한 관련 부분에서도 충분히 엮일 수가 있다. 왜? 이 같은 사업 분야에서 충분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러한 가능성에 과거에도 이렇게 큰 시세가 나타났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차례 대시세 이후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친 상황인데요. 자, 지금 같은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 해당 시점에서 다시금 지지 이후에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목표가 자체가 이 3,300원대 이상 바라보면서 진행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점차 점차 기정사실화가 되면 될수록 동사는 다시금 이 전고점 구간까지 넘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전자결제 관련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러한 사업 중에서 이 사업들이 영위하는 사업 중에서 앞으로 엮일 수 있는 부분이 뭐냐 여러분들께 체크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정책적으로도 엮일 수 있는 부분과 그리고 앞으로 메타버스라든지 그런 보복 소비라든지 전자상거래라든지 이러한 부분에서 가능성을 보고 이러한 관련 업체에 투자를 하신다면 이러한 관련주들, 이런 이슈가 먼저 나온 종목들이 상승하면서 상승 동조화 현상과 함께 이 종목도 추가적인 모멘텀을 잡아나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 동반, 전자결제 관련주 동반 급등을 하면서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도전 종목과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 서프라이즈의 이대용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